임종 때 십념으로 왕생이 가능한 이유. 묻는다. 중생의 악업은 깊고도 무거워서 능히 정토에 왕생하는 것을 가로막으니 적은 선으로는 그 업장을 없앨 수 없다. 그런데 무슨 까닭에 관경에서는 임종할 때 열 번 염불하는 것만으로도 왕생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는가? 답한다. 마음은 업의 주인이고 다음 생을 받는 근본이기에 임종할 때의 마음은 마치 보는 눈과 같아서 모든 업을 이끌 수 있다. 만약 임종 때의 마음이 악하면 모든 악업을 이끌고 만약 마음이 착하면 능히 모든 착한 업을 이끈다. 마치 용이 가는 곳에 구름이 용을 따르는 것과 같아서 마음이 만약 서방 극락으로 가면 업도 역시 마음을 따르는 것이다. 묻는다. 미륵 소문경에서 십념을 설한 가운데 말씀하시기를 십념이란 범부의 생각도 아니고 잡된 번뇌에 맨 생각도 아니다 라고 하셨다. 지금 이 중생 자체는 범부이고 번뇌를 끊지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염불을 해서 왕생할 수 있다고 하는가? 답한다. 어떤 이가 말하기를 만약 저 경 미륵 소문경의 말씀과 같다면 오직 부처님 한 분만 왕생할 수 있고 나머지는 다 왕생할 수 없다. 왜냐하면 십지 이후의 마음을 지닌 보살도 오히려 두 가지 무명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한다. 이제 저 경에서 말씀하신 범부의 생각이란 것을 풀이하자면 보리심을 바라지 않고서 삼계를 벗어나 부처를 이루기를 구하며 곧바로 염불만 하여 극락에 왕생하기를 구하는 것이다. 이것은 범부의 생각이니 저 극락에 왕생할 수 없다. 그러므로 모름지기 모두가 보리심을 발해야만 하는 것이다. 잡된 번뇌에 맨 생각이란 것은 오직 모름지기 한마음으로 계속 이어서 부처님의 상호를 관하고 입으로는 염불을 하는 것이다. 마음이 오욕에 끄달리는 것이 잡된 번뇌의 메인 생각이다. 염불은 순수하고 청정한 마음이므로 번뇌와는 서로 어긋나는 것이다. 혹 다른 의미가 있으면 앞부분을 보면 된다. 묻는다. 중생의 죄업은 산과 같이 크게 쌓였는데 어떻게 열 번 염불하는 것만으로 반드시 이러한 악업을 없앨 수 있겠는가? 가령 백 번, 만 번을 염불한다 해도 오히려 크게 모자랄 것이다. 만약 악업을 소멸하지 못한다면 또한 어떻게 극락정토에 왕생할 수 있겠는가?
답한다. 세 가지의 의미가 있다. 첫째, 만약 임종할 때 바른 생각이 앞에 나타나는 사람은 능히 이 마음이 시작 없는 때로부터 그리고 일생 동안 지은 착한 업을 이끌 수 있기에 함께 서로 도와 곧바로 왕생할 수 있다. 둘째, 모든 부처님의 명호는 만가지 공덕을 다 합하여 이루어졌으므로 단지 한 생각만이라도 부처님 명호를 생각하면 곧 한 생각 가운데 만가지 공덕을 합친 생각이 되므로 바로 죄업이 소멸된다. 악업이 왕생에 장애가 되나 죄를 제거하였으니 무엇에 걸리겠는가. 그러므로 관경 하품하생 가운데 말씀하시기를 아미타불의 명호를 부르는 까닭에 생각 생각 가운데 팔십억 겁 동안 지은 생사가 죄가 사라진다라고 하셨다. 셋째, 시작 없는 때로부터의 악업은 허망한 마음으로부터 생기며 염불의 공덕은 참 마음으로부터 일어난다. 참 마음은 해와 같고 허망한 마음은 어둠과 같다. 참 마음이 잠깐 일어나면 허망한 마음이 없어지는 것이 마치 해가 처음 뜨기 시작하면 모든 얼음이 다 사라지는 것과 같다. 이러한 세 가지 뜻으로 말미암아 임종할 때 십념을 성취하는 사람은 결정코 왕생할 수 있는 것이다. 정토의 종지는 원래 범부를 위한 것. 묻는다. 정토는 미미하고 수승하여 법왕이 머무는 곳이며 연화장 세계는 범부가 갈 곳이 아니다. 이치로 보아도 모름지기 범부는 범부의 땅으로 가고 성인은 성인의 도량을 밟는 것인데 어찌 낮고 하찮은 범부가 이런 미미한 곳에 왕생할 수 있겠는가? 답한다. 만일 범부가 정토에서 노닐 수 없다면 어찌 법왕이 오탁악세를 밟을 수 있겠는가? 비록 법왕이라도 중생을 교화하기 위한 까닭에 오탁악세에서 노니는 것이고 또한 비록 범부라도 부처님께 공양하기 위한 까닭에 정토에 왕생하는 것이다. 또 사십팔 대원은 처음에 먼저 모든 범부를 위한 것이고 다음에 겸하여 삼승의 성인을 위한 것이다. 그러므로 정토에 으뜸되는 취지는 본래 범부를 위하는 것이고 성인은 겸하여 위한다는 것임을 알아야 한다. 또 십 회 이상 되는 보살은 악도에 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정토에 왕생하기를 꼭 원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정토의 깊은 뜻은 본래 범부를 위한 것이지 보살을 위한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한다.